차량 단속 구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양구로 가고 있습니다. 아, 조금 늦었네요. 예, 아침에 뭔 생각을 했길래 이렇게 늦었지? 한 이십 분쯤 늦은 것 같은데요. 근데 그 거기 저 뭐야, 양구는 그 코로나 그 검사가 한 군데서 해요. 종합운동장, 양구 종합운동장에서 한 군데서 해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 받고 그리고 이제 현장으로 가는 거죠. 그러니까 월요일 날은 좀 바쁘더라고요, 보니까. 근데 조금 늦었네. <laughs> 선별진료소에서 아, 확인증을, 선별 확인증을 받았어요. 예, 뭐 코로나 예방 서약서도 썼고 가야 되는데 앞에 차가 꽉 막혔네, 이런. <laughs> 아, 여기가 양구 운동장이구나. 어, 꽃 폈을 땐 예뻤겠는데요. 음, 여기는 테니스장이고, 뭐 축구대회 하는가 보지, 여기서 또. 음. 어, 끝나고 가는 중입니다. 안에서 상차를 못하고 바깥에 나와서 상차를 했어요. 저기가 원래 물이 저 수목 밑에까지 물이 있던 거예요. 근데 물이 많이 줄었죠. 근데 이제 장마가 지면 꽉 찹니다.